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최근 시장 흐름이 녹록치가 않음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잘 따라주고 계시는 구독자분들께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주목을 하고 있는 이 엑스알피 코인에게는 현재 엄청난 격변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드디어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엑스알피 선물 상품을 공식적으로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엑스알피에게는 100억 달러 규모의 기관 자금 유입이 예정되어 있다라는 사실까지, 엑스알피 코인이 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지 오늘 영상 통해서 모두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편하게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기부터 잠깐 광고가 나오니까요. 넘기실 분은 30초 정도 뒤로 넘어가시고 필요하신 분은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나머지 알트코인들을 통해서 매일마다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급등 코인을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금요일에는 스레스홀드 코인을 보내드렸죠. 오전에 21.5원 이하 시장가 매수로 진입을 해서 1차 목표가 23.5원 도달을 했고, 그 이후 2차 목표가였던 30원 부근까지 도달을 하면서 하루 만에 최종적으로 약 40% 가까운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급등코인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매일 오전 오후 하루 두 번씩 이렇게 문자로 정리해서 제가 전송을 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편하게 참여를 해보시고 당연히 별도의 조건은 없습니다. 그냥 수익 보고 나시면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엑스알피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코인베이스가 공식적으로 엑스알피 선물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선물 상품을 출시했다라는 것은 기관 투자자들에게 엑스알피에 대한 노출을 제공하는 동시에 엑스알피 자체의 유동성과 수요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리고 선물 시장을 관할하는 기관 자체가 SEC 증권거래위원회가 아니라 훨씬 더 완화된 규제 요건을 가지고 있는 CFTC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이기 때문에요. 이것은 곧 리플이 지금 ETF 출시의 길로 접어들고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공교롭게도 이 코인베이스라는 거래소는 이미 작년 말에 ETF 이정표의 역할을 하는 자신들의 인덱스 펀드에 엑스알피 코인을 추가시켜 놓은 상황이죠. 이 코인베이스의 계획에 엑스알피 ETF가 명확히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많은 사람들이 ETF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정작 ETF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조금 계신 것 같긴 하거든요. 요거 잠깐 말씀드리면 ETF 자체가 공식적으로 기관들의 자금이 엑스알피 코인으로 유입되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즉, 기관들의 엄청난 유동성이 엑스알피 코인으로 유입될 수 있도록 만드는 장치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 유동성은 가격 상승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 요인입니다. 잠깐 지금 화면에 M2 통화 공급량 차트와 비트코인 차트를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장의 유동성이 크게 증가를 했던 구간, 비트코인 또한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주었고, 유동성이 감소되는 구간에서는 비트코인 또한 하락장으로 접어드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 유동성이 바닥을 찍고 증가하는 추세를 이어나가자 비트코인의 가격 또한 상승 랠리를 시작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시장의 가격 움직임에 있어서 그만큼 유동성이 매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라는 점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데이터인 것이고요. 여기서 특히 엑스알피는 다른 일반적인 알트코인들과는 달리 기관들의 수요가 이미 증명된 코인이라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ETF를 승인해주는 기관인 SEC의 새로운 위원장 폴 앳킨스가 이르면 4월 22일 취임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폴 앳킨스가 무려 70개 이상의 암호화폐 ETF를 검토하게 됩니다. 그리고 단연 현재 XRP로 신청된 ETF가 가장 압도적인 수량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은 지금 대다수의 기관들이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XRP의 ETF를 보다 높은 확률로 출시될 것이라는 판단을 공유하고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엑스알피 자체가 이미 국제적으로 300개 이상의 금융기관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기 때문에 기관들이 자금을 국제 송금하는 데 있어서 XRP는 기존의 은행 네트워크가 신뢰한 프로토콜이라는 상징성 또한 기관들의 자금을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연일 XRP는 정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아시아 최초로 XRP를 추종하는 tracker 펀드가 출시가 됐죠. 이 추종 펀드는 ETF와 유사하게 운영이 되고 실제로 추후 엑스알피 현물 ETF로 직접 전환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이 점을 염두에 두고 XRP를 추종하는 펀드가 출시가 됐다는 것이고요. 최근 리플이 인수한 히든로드가 미국에서 브로커 딜러 라이선스를 획득하는 일이 있었는데 히든로드라는 회사는 하루에 100억 달러 이상의 기관 거래를 처리하는 회사입니다. 이번 브로커 딜러 라이선스 획득을 통해서 이제 리플이 직접 기관들을 대상으로 한 거래 중개와 시장 메이킹 그리고 증권형 토큰 서비스까지 제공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고요. 즉 기관들이 리플을 통해서 법적 문제 없이 디지털 자산 거래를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제 리플은 전례 없는 규모로 기관의 자금을 끌어들일 수밖에 없는 그 구조를 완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지금 XRP에게 엄청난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될 것이다라는 사실은 명확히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리플의 가격에 영향을 끼치는 외부 요인에 대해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에 대한 내용이죠. 지금 화면에는 글로벌 유동성 차트와 비트코인의 가격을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얼핏 보기에는 복잡해 보이지만 여러분 이 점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글로벌 유동성 차트가 저항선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늘 비트코인의 대규모 상승 랠리가 반복적으로 발생해 왔다라는 것이죠. 앞서 확인했던 것처럼 유동성의 증가는 곧 코인 시장의 가격 상승으로 직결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부분인데요. 지금 글로벌 유동성 차트는 역사상 세 번째로 다시 한번 저항선을 돌파하는 과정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글로벌 유동성의 증가 사이클과 함께 앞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추가적인 상승으로 연결될 것이다라는 점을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고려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금값입니다. 지금 금값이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죠. 그런데 금과 비트코인 가격의 상관관계를 한번 보시면 항상 금이 먼저 상승 랠리를 시작하고 이후 금의 가격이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비트코인의 상승 랠리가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이 반복되는 이유를 저는 아직은 시장에서 비트코인보다 금이 더 높은 신뢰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선 금으로 유동성이 유입된 이후 차익 실현되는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유입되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연일 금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다는 것은 이제 금에 있는 물량들이 차익 실현 이후에 비트코인으로 유입되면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의 상승 랠리가 펼쳐질 것임을 신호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정말 공교롭게도 때마침 알트코인의 인덱스 차트 또한 역사적인 저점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이 모든 데이터들은 우리들에게 단 한 가지의 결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장이 엄청난 폭등 랠리를 보여줄 것이라는 걸 말이죠. 그리고 여러분이 이 폭등 랠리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도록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 곁에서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영상에 선물을 좀 남겨놨는데요. 바로 고래들의 매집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알트코인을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지금 화면에는 제가 엑스알피 코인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과거 바닥권에서 엑스알피가 장기간 머무는 동안 지금 하단에 이 누적 분포라는 데이터가 꾸준히 우상향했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누적 분포라는 데이터는 매도의 거래량보다 매수의 거래량이 압도를 하고 있을 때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게 됩니다. 즉 가격은 일정한 구간에서 머물고 있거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이 누적 분포가 상승 내지는 유지되고 있다면 이것은 지금 고래들의 대량 매집이 일어나고 있는 신호로서 해석이 되는데요. 실제로 엑스알피 차트 같은 경우 이후 바닥권에서 580% 가까운 폭등이 매우 빠른 속도로 나타났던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이 무브먼트 코인이라는 차트를 보시면 가격이 하락하는 동안 속절없이 누적 분포가 하락을 하고 있죠. 이것은 특별히 세력들의 매집의 흔적이 관찰되지 않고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무브먼트처럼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반해 만약 누적 분포 지수가 하락하지 않고 유지되고 있는 차트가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이것은 가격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고래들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점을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건데요. 지금 화면에 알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가격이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누적 분포가 빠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가격이 내려오는 동안 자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누군가는 끊임없이 물량들을 매수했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된다라는 건데요. 지금 이 코인은 작년 말부터 특정 고래들의 대량 매집이 명확하게 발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코인의 종목명이 무엇인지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단히 어렵게 찾은 코인이니만큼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구독자분들께는 별도의 조건 없이 바로 고래들의 매집이 일어나고 있는 이 코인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에게 매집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신속하게 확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